자, 요번에는 여기 cower가 아니라 cowering 이렇게 ing 형태로 바꿔주는데, 자, 요거는 좀 이따 설명할게요. 먼저 해석부터 해봅시다. 자, you blow a dog whistle. 너는 그 개에게 호각을 분다. 자, 그래서 너는 개 호루라기를 분다. 개 호루라기라 그러니까 좀 이상하다. 개 어려움. 농담이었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이제 개한테 들리는 뭐 호루라기, 호각이라고 생각하면 되겠고요. 그것을 분다. 자, 그래서 이게 어떤 호루라기냐면 that sent him cowering into his dog house. 그러니까 개집이라는 얘기가 되겠죠. 개집으로 그가, 여기서 him은 그 개를 뜻하는 거죠. 그 개가 개집 속에 웅크려들게끔 보내어 버리는 이 개호루라기. With his paws over his ears. 여기는 with 분사구문인데 그냥 전명구로 해석해도 되고요. 그래서 그의 귀 위로 그의 앞발과 함께 라는 얘기는 개가 자기의 귀를 막는 거야. 그 소리를 듣기 싫어서. 그 광경을 생각하면 되겠고요. 자, 여기는 좀 암기를 해야 됩니다. 이건 실제적으로는 send는 요 자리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라든가 ing가 올 수가 있어요. to부정사도 되고 ing도 되고. 그래서 근데 여기에서는 cowering이 들어가는 게 더 적절하고 send 다음에 to부정사 보내면 이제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하러 보내다 정도로 이제 해석이 되는데, 그래서 이 문제는 여기에 to cower를 쓸 거냐 cowering을 쓸 거냐를 이거를 문법적으로 막 이해해가지고 하려고 그러면 너무 힘들단 말이에요. 그래서 또 헷갈리고, 그리고 이 send 동사가 5형식으로 사용되는 거는 거의 나오지를 않아요, 지문에. 그래서 이런 부분은 내신을 위해서는 암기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.